여긴 잘 드는데 또 해맞지 그니. 지리 범비잖아.
다시 한번 만져봐. 다시 만져봐. <laughs>
아이, 뭐 자꾸 만지래.
방금도 뛰었는데 왜 네가 되면 안 움직일까?
내가 천만 원 되면 아유 가지고 왔나.
배고파. 오줌 싸니까 배가 확 고프네.
오줌 싸니까 배가 확 고프다고?
어.
와, 그치는 많아.
이거 찍어서 뭐해?
브이로그, 브이로그.
그거를 브이로그, 브이로그가 뭐냐?
당신 출연할 용의가 있으십니까?
싹 잘라주세요.
<laughs>
역시 점심 장사네.
먼저 넣는 거 같지?
야채는 마지막에 넣지 않나 보통?
여기 그거 있잖아. 다진 마늘.
아 진짜? 음.
갈겨!
쨍그랑!
어, 할아버지 들어오신다.
가까이 가셔도 됩니다. 어차피 모르십니다.
육이오 전쟁의 한가운데엔 바이올리니스트 케네스 고든과 피아니스트 시모어 번스타인이 있었다.
순간만큼은 잠시의 평화가 허락되었고 음악의 경우에 진지해져서 박수.
지독한 취미생활. <laughs>
Yes. What do you remember? Uh, there are so many uh, uh, girls. A lot of girls? Yes. No, why do you have all the scrapes on your face?
동진 씨. <laughs>
저기 저기 갔다 와.
어, 어 여기 어.
끝에 갔다 와.
어.
느낌 있게.
느낌 있게 빗자루질하는 거야?
응. 다리 길어 보이게.
내려가겠지. 해가 좀 멀었나?
아, 이게 좀 무슨 내가 간다 했을
우와!
할머니!
어?
깻잎 여기 있는 거 따면 돼? 이쪽 말고 여기?
아무거나 따도 돼.
괜찮아? 납작하니.
그 밑에 따도 돼. 그 밑에 거. 그 밑에 몇. 어, 아래가 시작했는데 저 집에 나가.
저기까지 깻잎이야?
어?
저기까지.
저기까지 깻잎.
내가 따.
아니야, 내가 딸게.
위에다가 얹을까?
음, 이 단어는 오, 귀뚜라미 저거.
좀 입혀야지 진짜. 내 덩어리 다 쳤어. 정리하겠구나. 잘 없어.
저쪽 신사분께서 보내줬습니다.
가.
쨍그랑.
쨍그랑. 됐어. <laughs> 보여줘. 보여줘. 됐어, 됐어. 아, 지영씨! 뒤를 보세요.
왜요? 세상에.
맛있겠다.
니 때문에 고기 모자른 거 아니야?
뭐야? 엠열 십 번.
어.
제가 살이 많이 쪄가지고요.
가슴이 아니야.
아.
나는 행복합니다. 왜 그래? 소리 들어서?
어.
동영상이야?
<laughs> 키자마자 냐오.
네.
쌈 싸라고. 쌈 싸.
쌈을
쌈 싸야지.
쌈 기다려드립니다.
시골쌈,
일짠 일쌈.
시골 상추, 마트 상추.
이거 이거 농약 안 쳐서 쥐 파먹은. <laughs> 아니, 아니 벌레
쥐가 쥐가 파먹다니.
그냥 파먹은.
파먹은 거.
어.
<laughs>
<laughs> 쥐도 안 먹을 거라고. <laughs> 뭐뭐 한다고.
쥐가 저만큼 먹겠어.
양배.
찍을 때마다 이렇게 바르는 거야?
응.
<laughs>
깔끔한 스타일.
도저 도저.
오케이.
부딪혀.
쨍그랑.
쨍그랑. 마지막 노을 담아. 눈에 담아.
눈에 담고. 어떠세요?
싱싱해요.
혹, 혹, 혹부리 영감인가?
방금 너무 잘 나왔어. 아.
방금 마시는 거 소주 광고 같았어.
아, 이거 아니야. 기름이 찰 시간도 없이, 응? 처먹기만 하니까 기름이 안 차지. 기름이 하나도 안 차지.
네.
어, 나 이거 라면 물 들어놨는데 이랬는데 할머니가 이거 가져가 이거 가져가 하면 갑자기 뿡 끼길래 뭐라고? 방구 소리 때문에 못 들었는데 <laughs> 이러더니
나도 계속 할머니 방구 소리 때문에 하나도 안 들려.
어 뭐라고 못 들었는데 이러더니 웃기지 마라 또 나오니까
앞머리 이렇게 해봐.
빨리 와요.
왜? 이렇게.
입김 엄청나요, 할머니.
계란 하나 더 풀었으면 좋겠다.
할머니 나온다, 할머니.
마당에 있지.
이거 내, 내리고.
다 내가 저 이 면회 갔다 내가.
할머니가 갔어? 면회 가서 애- 크림을 만들었어?
아이, 그, 그, 그때는 아니야.
그러면 아니 크림을 언제 만들었냐고.
그때는 아니고. 그때는 지금, 그러니까 내가 이게
왜 그걸 얘기를 안 해줘?
아니 차례 차례.
차례 차례 차례.
아 지금 저기 육 년을 그냥 했는데.
그러니까 하늘을 언제 봤냐고.
그게 지리산
지리산에 갔어 할머니?
컴퓨터를 뭐라고? 소를
그거 말고.
그래서
그래가지고 편지를 배워.
하늘을 언제 봤어? 어디서 봤어 하늘을? 용산에서 봤어?
아니야.
지리산?
용산에 살던 군대가 차비.
줄마다 토요일마다 와서 그랬구나. 할머니.
그때는 저 군대들은 차비가 없어. 답신이서 답신이서 사면 저 타면은 차비가 없이 원주.
다른 얘기에 민망했어.
쾅!
큐브한테 계산기를 쓴다고요?
네.
그런
쓰면 안 돼요?
어, 써도 되는데 처음 봐가지고.
어,
써도 되는지도 몰랐는데?
당신 누구야?
요즘 불안하지.
펄로 오잖아. 우와. 그리고 이거 반대로.
어? 아니야. 폴로는.
응. 어머, 너무 이쁘게 생.
아니, 웃으셨어.
전진!
매운 거 다 먹어도?
응. 쌈뽕, 쌈뽕.
이거 집에서 밥 사 먹어.
지금 자신의 삶에 최선을 손님 있잖아, 손님.
오, 앙금. 어이구. 감자 너 여자애구나.
이리 와. 들어가.
꼬리.
이거 이거 카메라.
이리 와.
이리 와.
여긴가? 촥 펴줘. 이만 접어도 될 것 같아.
별거 아니지?
응.
김장김치예요? 김장김치요?
짜.
안 짠데요?
가져가.
네, 가져가요. 이거 가져가 내가.
저녁 어디서 사줘서 먹자.
아니 청량이 어디서 사다 사서 가져온 거지 한판.
응?
용 되게 컸네. 술을 안내하는 거래.
엉덩이 뭐 붙인
술경 술경 가면 그 안내하는 거래.
앉아.
앉아. 손자. 옳지.
사고뭉치 게리니.
감자.
뭐야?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음에 또 올게요.
아니 여기 감자.
이거 네 거 그거지? 응.
이거 하고.